쉽고 빠르게 정보를 받아보는 방법, 영상 제목 아래에 더보기 누르시고 해당 링크를 누르신 뒤 문자 주시면 특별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유니테스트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자, 금일 유니테스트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강세 이유와 향후 주가 전망에 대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판단합니다. 자, 오늘 유니테스트에 대해 자세히 말씀을 드릴 예정인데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AI 관련 투자 포인트를 담은 AI 전자책도 무료로 제공해 드립니다. 모바일 이용자분은 영상의 제목 더보기 버튼 누르시고 링크 클릭하시면 손쉽게 이용 가능하니 많이 참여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유니테스트 강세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오후 들어서 초강세 흐름으로 변했는데요. 오늘 반도체 소부장 관련된 종목들이 모두 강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유니테스트도 강세를 보여주는 건데, 특별히 정말 강한 모습이 나오고 있죠. 이유는 이 종목이 최근에 이렇게 보시면은 상승할 때 급등하는 모습을 자주 보여줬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올라갈 때 이런 식으로 이제 올라가는 케이스가 많이 생기는 그런 종목입니다. 그래서 반도체주가 올라가기 시작을 할 때 유니테스트를 공략을 하신다라면은 생각보다 빠른 수익이 가능한 그런 종목이다. 또 큰 수익이 가능한 종목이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최근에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여기서 한번 급등을 보여줬죠. 예, 여기서도 급등을 보여줬고, 여기서도 이제 급등을 보여줬고, 이제 그런데 이게 왜 그러냐면은 유니테스트가 이 SK 하이닉스 공급망 편입 기대감에 이제 상한가라는 얘기가 나와 있죠. 그래서 일단 요 뉴스가 나왔을 때는 6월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요때입니다. 요때인데 이때 이미 상승이 나왔죠. 그래서 요때 이제 들어온 수급은 저게 이제 퀄테스트 통과가 돼서 SK 하이닉스의 납품이 되겠구나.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사전에 이제 들어온 거고, 그게 이제 뉴스로 나왔는데 그 이후로는 이제 수급이 안 들어온 거예요. 예, 그래서 요거와 관련된 기대감은 계속해서 이제 있는 그런 상황인데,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거보다 오늘 반도체주들이 강세인데 이 삼성전자와 연관도가 높은 기업들이 대부분 올라가요. 그래서 삼성전자의 주가가 최근에 보시다시피 계속해서 올라오죠. 요 며칠 시장이 별로인데 삼성전자는 계속해서 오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니테스트도 이 삼성전자의 효과로 인해 올라가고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공급망 편입의 편입 기대감이라고 나와 있다라는 얘기는 원래는 SK 하이닉스에 공급을 안 한다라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오늘은 삼성전자가 오름에 따라서 오른 종목이 많이 있으니까 유니테스트도 삼성전자 효과로 올라가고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돼요. 그런데 나중에 이제 시간이 지나서 SK 하이닉스 HBM4용 burn-in 테스트, 퀄 테스트 요거와 관련해서 공급 관련된 얘기들이 나오기 시작하면은 아마 주가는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면은 지금 반도체는 뭐 삼성전자도 중요하지만은 보통 주가 상승 흐름은 SK 하이닉스에 초점을 맞추는 게 더 좋습니다. 그러한 종목들이 훨씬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줘요. 그래서 나중에 실질적으로 공급과 관련된 계약 공시라던가 뭐 이런 것들이 나오면은 주가는 더 강세를 보여줄 수가 있을 것으로 이렇게 이제 판단을 합니다. 자, 주가는 뭐 계속해서 바닥권에 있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현재 봐서는 거의 뭐 부담이 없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늘 급등이 나와도 부담이 없는 그런 자리다라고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전고점을 돌파를 하고 다시 한번 정배열을 만드는 흐름도 상당히 좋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코스닥이 상당히 좀 코스피 대비 부진한 모습을 보여줬는데 어제부터 코스닥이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기 시작을 하거든요. 그래서 아직은 가능성이지만 코스피에 몰렸던 수급이 코스닥으로 옮겨가는 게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렇다면은 이 반도체 소부장 종목들이 굉장히 많이 소외를 받았는데 코스닥 랠리를 보여줄 때 이 반도체 소부장 종목들이 이 코스닥 상승을 이끌 가능성도 있다. 그렇게 된다라면은 이 반도체주 그리고 뭐 유니테스트도 상당 기간 상승을 보여줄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유니테스트 주주 여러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해서 매매에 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 지금부터 제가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AI 관련 전자책에 대해 설명을 드릴 건데요. 관련 내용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전자책 내용인데요. 요새 AI 이슈가 핫하죠. 그래서 제가 투자에 도움 되시라고 AI 이슈와 관련주를 정리한 전자책을 제작하였는데요. 시청하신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정말 핵심적인 내용만 정리해 두었으니 전자책을 원하시는 분들은 010-6471-6167번으로 전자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대박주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2월 13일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274% 상승이 나왔습니다. DIT라는 종목은 2월 20일 공개해 드렸고 64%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4월 5일경에 공개해 드렸는데 최근 70%가량 상승하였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캠, HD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400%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370%, HD현대일렉트릭은 무려 570% 상승하였습니다. 지금 다 지나간 종목들을 가지고 와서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 홈페이지에 이미 내용이 남겨져 있습니다. 정확히 날짜가 나와 있고 투자 포인트에 대한 내용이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100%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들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HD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엠캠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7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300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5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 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캠, 알테오젠, HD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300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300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정리합니다. 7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고, 전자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AI 관련 전자책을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데, 정말 간절하시는 분들, 최근 손실이 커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 분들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